좋은 아침입니다. 삿포로 갔다 와서 오늘은 친구와 도쿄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청주국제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도쿄는 날씨가 따뜻하다 해가지고 여기는 좀 춥지만 좀 얇게 입고 나왔습니다. 여긴 청주국제공항입니다. 청주 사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아닌가. <laughs> 인사해라.
No, I'm not, no, I'm not. I'm not afraid. No, I'm not, no, I'm not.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쿄. 도쿄에 왔어요.
스카이라이너 미리 결제를 했고
사람도 무겁다 이거.
메이지 정보의 도착했습니다. 이제 숙소에 짐을 맡겨가고 있습니다. 현재 아키하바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스이카. 지금 아키하바라에 도착했습니다. 아오시마 쇼쿠도라는 라멘집에 가서
그것이
라멘 한잔하고 갈 예정입니다. 아따 맛있게 잘 먹었다. 여기가 아키하바라 거리입니까?
はいはいそうですよ.
아, 스타벅스? 이런데, 아씨, 이게 아키하바라인가?
아,
어디서 본 거, 어디서 왔지?
이거 그거다. 초전자포?
아, 초선자포 하니까 뭔지 알겠다.
영주 가실?
<laughs> 아, 나 못하겠네.
영주 가실? 영주 어때? 보고?
<laughs> 이거 거의 그냥 공개 처형 아니야?
좀 가실? 영주야 가자. 영주 내가 한번 찍어줄게. 너 한번 더. 어땠어요?
고조 사토루 아니야?
어 맞아.
와, 명탐정 코난의 케로로, 나루토. 야, 이건 취미로 갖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사진 한번 찍자, 여기서. 아키하바라 되었습니다. 이제 볼 거 없어가지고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게스트하우스 토코입니다. 분위기가 대박이다잉.
아, 이거 마시면 취하겠다. 도쿄 여행을 위하여.
매실? 왜?
위하여. 야.
자, 저희는 지금 welcome drink를 먹고 아사쿠사로.
아사쿠사로 갑니다.
재밌구만. 맥주 마시고 싶다. 맥주. 와, 여기 이름 뭐라고?
여기 센소지.
아사쿠사 센소지. 아, 진짜 예쁘다. 도착! 했습니다.
도착하시마시다. 7시밖에 안 됐는데? 금요일이라 그런가?
야, 여기 진짜 아름답다.
아, 영주 내가 저거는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아, 저기가 진짜 예쁘다. 방금 어떤 분들 인생샷 건져주고 왔습니다. 가면서 すごいすごい 하시더라고.
야, 그럼 영주야, 그럼 우리 아사히 가자.
아, 좋습니다.
들어가서 찍어도 나쁘지 않게. 테라스홀에서 슈퍼드라이를 마시러. 저기 뭐야? 저기 위에 저기 옥상? 저기가 이제 그 아사히 빌. 야, 영주 여기 한번 찍을래 같이? 와, 여기 진짜 근데 이쁘긴 하다. 사진 아주 너무 너무 잘 나와가지고요 서로.
네, 아,
지금 서로 사진 나와서 기분이 좋죠?
서로의 포토그래퍼가 된 <laughs> 내년에 30살 왔습니까?
저희 아직 만 28세입니다.
와, 고래가 도쿄 데스까. <laughs> 아, 진짜 예쁘다잉.
저기는 이제 저희가 아사히 맥주를 먹으러 가는 곳입니다.
거기서 스카이트리도 보이는 거야? 대박이다. 와. 아사히 스카이룸에 왔습니다. 전망대에 가서 맥주 한잔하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630 이거.
630ml 이거 먹자. 그래, 이거 두 개 가자. And one, two, just two. Okay.
Thank you. 어때, 어때? 와, 저기
Thank you.
아리가토
소감 한마디 할게요.
고생했다.
아, 지금 먹고 싶긴 했어.
이제 몬자야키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몬자.
파. 티. 맛있다. すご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학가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
맛있다.
아이고야. 진짜 맛있었습니다. 진짜.
이자카야.
야키토리. 걸어서 1분 거리에 있는 야키토리로 가고 있습니다. 없어? 있어?
他の人が言ってないよ。いや、違う違う違う違う。マジ で、この会社の女
아, 별미다 이거.
맛있다.
そう。
저희는 내일 마리오 카트 바나나 던지러 갑니다.
마리오 카트. 빰 빰 빰.
다 막번에 어딨어?
아, 참고로 저는 저기 운전면허증 딴지 얼마 안 됐고요. 도쿄 시부야 버전 김여사. <laughs> 붕어빵?
<laughs> 맛있겠다. 붕어빵인데?
먹을래?
어?
하나씩 먹으면서 할까?
한번 먹을까?
붕어빵이 존나 비싸. 저 잠시만요.
네, 어?
붕어빵이 어떻게 우리나라보다 비싸죠?
야, 380엔이면 거의 3,500원인데, 어?
아니 우리나라도 붕어빵 개 비싼데 여기 일본 미쳤네.
야, 저 정도면은 붕어빵, 어? 물론 퀄리티는 더 좋겠지만 그래도 저건 아니지 않나.
야, 근데
자, 이렇게 첫째 날이 끝났습니다.
도쿄와 혼돈이 사이코다따 데스.
내일은 뭘 할 예정입니까?
내일은 일단 윤석
일본 여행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입니다.
신주쿠 데스까 도쿄 이만 호스텔로 가가지고 짐을 맡기고 오늘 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신주쿠 요이
아이씨,
고항야 아주 그냥 어마무시 데스네.
이름이 뭐라고?
고항야 이신.
고향?
여기 한다. 다 푼다.
어? 이렇게 맛집이라는데 부타 노시기입니다.
와, 대박. 이 새끼야.
현재 밥을 다 먹고 스타벅스로 갈 예정입니다. 고항야 이신 줄입니다. 진짜 오픈런 하기를 너무 잘했다. 자전거 빌려 타고 타기 좋을 듯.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QR코드를 통해 예약을 하시고 접수를 하시고 이제 부르면 들어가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몇 팀이었죠?
86.
86. 저 Thank you. That's all, yeah. For here, yeah. Cream just
This coffee, you can choose coffee bean. Original in Tokyo, Caesar please be care 10 minutes.
yes.
This was after vibration, please cover over there. Pick up there.
Okay, thank you.
And
아,
어리사. 같이 먹어야지.
네.
버스 타고 가.
응. 응? 아, 맞죠.
Yeah.
Yeah, it's cheaper than Australia.
Is that not free? <laughs>
In general, it's cheaper, especially for like
2,000원이네.
2만 원 정도 할 거야?
개비싸.
아, 돈 벌 줄 아네. <laughs>
그러게.
여기 주머니가 없나?
도라에.
It is four, four.
뭘 물어보고 싶어?
아, 이거, 오케이.
아, 저거 beer. 이거 중국?
저건, 아, 오케이.
We are not allowed to drive like a crazy, zigzag racing, no please.
Okay.
No more things that we guys driving, no point driving, please. Police gonna pull up, so please.
Okay.
No more things that we guys driving. I'm not gonna cut you off. So I promise, I'm gonna wait for you guys, so no take over, please. Alright. So if I give you one, please follow me, one line, please. One line. When we stop, I'm gonna give you sign two. Sign two gonna be side by side, please. So go one line, stop it side by side.
아, 오케이.
Okay.
In the same lane, please.
Yep.
Now I'm gonna give you numbers. Number 1, number 2, number 3, number 4.
Okay.
Alright.
멈출.
Ready? Yeah, we're ready.
이게 왼쪽? 오른쪽? I think it's so hard. <laughs> So hard.
Oh, we'll figure it out, man, you know? It'll be cool.
아, 이게 안 돌아가.
Be good fun, you know? Yeah.
안 돌아.
Excited? Yeah.
Excuse me? What is this?
That's hazard light. So, for example, any type of emergency happens, you turn it on, both the lights on.
Yes. Yes. Ah, okay.
Okay, hazard light.
Okay, I got it.
아, 근데 우리 밟고 있는 게
Okay.
이게 녹화 중이야?
어.
간다.
야, 브레이크를
자, 좋다, 오케이.
이거 그냥 기어 안 바꿔도 되지?
안 바꿔도 될 것 같아. 그냥 좀 발이 좀 아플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리고 좀, 야, 세게 밟아야 되네. 속도 줄이려면.
브레이크가 잘 안 먹.
네. 아, 오르막길에서는 힘이 좀 딸립니다.
오케이, let's go. 아, 가까이 붙어주라. 내가 너무
아니. 아, 현재 지금, 아, 진짜 굉장히 난처한 상황입니다. 빨리 와야 될 텐데, 아.
네?
아니, 벤츠 왜 끼어?
벤츠 개?
<laughs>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야, 근데. 아, 도쿄 싸워요.
야, 이거 레전드다.
그러니까, 아, 잠시만, 여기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처음 봐, 이거. 야, 이거 하자고 한 사람 누구야?
운전면허 잘 땄다, 한결아.
<laughs> 영주.
우리 나오자, 한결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지, 그지.
브레이크 감이 잡히는데?
The weather is crazy. Weather is crazy.
Hello. 아, 오케이. 아, 우리 다리 둘이. 아, 사진.
Perfect.
Perfect.
Tokyo Tower.
아, 그래.
Wow.
아, 개 재밌다.
아, 진짜.
야, 제일 재밌는데?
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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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야, 왼쪽으로 가네?
미쳤어.
앞으로 갈 수 있어?
너가 가야 될 것 같은데? 됐어.
Yes.
Yes, perfect. Thank you. 난처한 상황에 봉착했습니다. 죄송스럽구만. 어우.
야, 오모테산도.
야, 오테산도.
아, 근데 이게 열이 안 거야.
자, 이제 시부야로 갑니다.
Alright.
Hello.
영주 너무 없어 잘 찍어. 아까 고카트 한번 지나갔던 시부야로 다시 왔습니다.
배터리. 야, 여기도 예쁘다.
왜 이렇게 더 올라가지?
아, 진짜 고카트 너무 재밌었다.
우리 아까 여기 지나간 거 아니야? 근데 real.
여기서 동물원 원숭이 된 느낌 느끼면서.
바깥인 줄 알았네. 와, 여기구나.
여기.
와, 진짜 예쁘다.
근데 다 여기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들겠다.
그니까 지금 사진 spot 기다리고 있습니다.
머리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비누방울이다. 여기가 그 유명한 인스타 성지입니다. 너의 이름은 브금과 함께 나오는 시부야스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기념품 샵 가자. 따뜻해. Magnet 찾아. 시부야 magnet. 야, 여기도 아름답다. 와, 건물이 나 이렇게 높은 건물 처음 봐. 냄새 너무 좋은데?
다행이다, 실내 가서.
아, 줄을 봐. 이따가
약간 맵찔이어가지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니까?
진짜 수프카레 진짜 개맛있어.
그지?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
왜? 냄새? 바삭바삭해. 지금 먹어. 아, 씨, 무슨
키모치.
여기가 스크램블 저런 것 같습니다. 진짜 여기서만 사람 진짜 많다. 와, 말이 되나 이게?
1일 날에.
설마 저거 3D야? 신기하다. 와, 씨.
사람 싫어요? 와.
무슨 타워일까?
저것도 예쁘네.
타워긴 타워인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심하시다.
고생. 아, 부드럽다. 와. 와, 눈이 진짜 작다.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이스크림은 못 참지.